열화상 카메라를 탑재한 우크라이나 드론이 매복 공격과 함께 숲속에 숨은 러시아군을 무력화시키는 영상이 화제입니다. 일일 우크라이나 한 현지 매체에 따르면 하르티아 여단과 제구십이 독립 공격여단은 하르키우 지역에서 러시아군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러시아군은 드론 방어 장비가 장착된 비엠피 쓰리 장갑차를 이끌고 왔는데 우크라이나 드론에 의해 지속적인 방해를 받았습니다. 해당 전투 차량들은 많은 병력을 수송하고 있어 우크라이나 수비군의 주요 표적이었습니다. 수차례 폭격이 이뤄진 끝에 장갑차는 파괴됐고 러시아군은 혼비백산 달아났는데요. 장갑차가 숲지대 근처에서 파괴되자 러시아군 보병은 나무 사이에 엄폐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나무 사이에서 몸을 숨기고 발각되지 않을 줄 알았지만 그것도 잠시였습니다. 열화상 카메라를 탑재한 우크라이나 드론이 러시아군을 찾아냈고 폭격을 시작했습니다. 나무에 잎이 없었기 때문에 열화상 채널을 탑재한 드론이 적을 효과적으로 감지하여 투하 정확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또 에프피브이 드론을 활용해 나무 뒤에 숨은 러군을 다시 한번 공격하는 장면까지 담겼습니다. 우크라군 추산에 따르면 이번 공격으로 러시아군은 비엠피 쓰리 세 대와 군인 열아홉 명을 잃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하르키우 전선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이 같은 매복 공격으로 러시아군을 최대한 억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